안녕하세요. 날마다 기막힌 정오의 박종현 목사입니다. 오늘도 새로운 하루가 시작됐는데요. 오늘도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는 기도의 시리즈를 함께 나누면서요, 기도가 우리의 삶 가운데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고 또 그 기도가 우리의 삶 가운데 어떻게 적용되고 있는가, 이것에 대해서 함께 고민해보고 생각해보는 시간들을 계속해서 갖고 있습니다. 오늘은 기도와 말씀에 대한 관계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에베소서 일 장에서는 바울은 기도에 대한 정의를 다음과 같이 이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요, 기도라는 것은 우리가 주님을 더 잘 아는 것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바로 알게 되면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흔들림이 없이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가 주님이 되어지는 것은요, 무엇보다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가는 방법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말씀이고 하나는 기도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자신을 계시했기 때문에 성경만큼요, 하나님을 잘 알려주는 다른 것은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알 수 있는 또 한 가지가 우리가 오늘 살펴보게 될 기도라는 것입니다. 기도라는 것은 하나님과 인간이 만나는 유일한 통로입니다. 따라서 기독교에서는요, 이 두 가지가 교회의 큰 두 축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하나님을 알아가기 위해서 이 기도와 말씀을 균형 있게 잘 잡고 나아가야 합니다. 어느 교회를 보게 되면 말씀은 좋은데 기도가 약한 교회가 있고, 또 기도는 강한데 말씀이 약한 교회들이 있어요. 이런 교회는요, 문제가 생기기도 하고 또 영혼에 대한 열매들도 많이 맺혀지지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는요, 이런 말씀과 기도의 균형을 잘 잡아가야 건강한 교회가 될 수 있고 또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요, 그 이유가 바로 하나님께서 이 두 가지를 통해서 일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앞으로는요, 이러한 기도와 말씀에 대한 균형을 우리가 어떻게 잡아갈 수 있는가, 이것에 초점을 맞추면서 기도에 대한 말씀을 풀어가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요, 기도는 말씀을 통해서 만나는 경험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화행이론이라는 것을 들어보셨나요? 이 말은 언어를 행위로 보는 관점입니다. 인간의 말이요, 어떠한 말을 전달하는 정보의 의미만 있을 뿐만 아니라 그 일이 성사되고 이루어질 수 있도록 만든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말이라는 것은 힘이 있다라는 것이 있죠. 그런데요, 이 말보다 더 강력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요, 인간의 말과 비교할 수도 없을 만큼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 무엇으로 만들어졌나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창조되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자 그대로 되니라. 이 세상의 창조가요, 바로 이런 하나님의 말씀으로 창조된 것입니다. 오늘날 미디어나 방송을 보게 되면 우리는 수많은 설교의 말씀을 들을 수가 있어요. 그야말로 설교의 홍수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코로나로 인해서 더욱더 우리가 미디어 예배가 중요시 되면서요, 전 세계 모든 교회가 앞다투어서 이런 온라인 예배를 준비하고 서비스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여기에 문제점들도 많이 나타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과연 현장 예배를 추구해야 되는가 아닌가, 이런 문제가 있고요. 왜 온라인 예배는 예배가 될 수 없는가, 이러한 문제점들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또 발빠른 교회들은 벌써부터 온라인 교회를 만들어서요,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참 이렇게 빠르게 돌아가는 세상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지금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것에 대해서 우리는 좀 혼란 가운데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근본적인 문제로 돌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시스템이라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이것들이 과연 나의 신앙생활을 바르게 붙잡아 줄 수 있는가, 바르게 갈 수 있도록 인도할 수 있는가, 이것에 대한 문제를 우리가 다뤄야 된다는 것이죠. 과연 내가 온라인 예배를 드림을 통해서 말씀과 기도의 삶이 끊어지지 않고 계속해서 유지될 수 있다고 한다면 저의 생각으로는요, no problem, 문제가 없다고 생각이 들어요. 하지만 이러한 우리의 신앙적인 기본 요소들이 저해를 받을 수 있다고 한다면 그것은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항상 기준으로 삼아야 되는 것이 바로 무엇이냐면 말씀과 기도의 균형이라는 거예요. 바리새인들이 말씀에 치우치게 되자 율법주의로 빠지게 되었고, 또 영성에 심취하다 보니까 신비주의나 금욕주의로 빠지게 되는 그러한 우를 범하지 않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신앙의 균형을 잘 맞춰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요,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음성에 듣는 것에 주의를 기울이면서 우리의 이성을 배제하지 말라고 말씀하기도 했습니다. 순서는 이겁니다. 우리가 기도하기 전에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펴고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더욱더 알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뜻을 더욱더 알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가운데 내가 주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 주님의 뜻이 내 안에 이루어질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면서 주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는 그 자리 가운데서 우리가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요, 디모데후서 삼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 말씀에 다음과 같이 말씀에 대한 부분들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려서부터 내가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교훈이 무엇이겠습니까? 기도는 어떠한 마술이나 주문도 아니라는 거예요. 기도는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이루어질 때 우리에게 이러한 영적인 유익을 주는 도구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 기도는 즉흥적으로 떠오르는 어떤 생각이나 충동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응답을 받고 또 마음의 평안함을 얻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고 나아가는 것이 바로 기도인 것입니다. 이 권력의 정점에 있었던 다윗 왕은 하나님의 성전을 매우 짓고 싶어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다윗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성전을 짓지 못하는 메시지를 전해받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요, 다윗에게 더 큰 약속을 말씀하여 주십니다. 그리고 그 말씀은 다윗으로 하여금 더 뜨겁게 그것을 사모하며 기도의 힘을 일으키는 말씀이었다는 것입니다. 전에 내가 사사에게 명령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때와 같이 아니하게 하고 너를 모든 원수에게서 벗어나 편히 쉬게 하리라.
여호와가 네게 이르노니 여호와가 너를 위하여 집을 짓고 네 수완이 차서 네 조상들과 함께 누울 때에 내가 네 몸에서 날 내 씨를 네 뒤에 세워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여러분, 이 약속이 무슨 약속입니까? 내가 너로 하여금 영원한 집을 세울 텐데 그 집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세울 것이라는 거예요. 내가 다윗 너의 혈통을 통해서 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겠다는 약속입니다. 다윗이 이 약속을 듣자마자 그의 마음에 불이 붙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그가요, 기도할 힘을 얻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주의 종의 귀를 여시고 이르시기를 내가 너를 위하여 집을 세우리라 하셨으므로 주의 종이 이 기도로 주께 간구할 마음이 생겼나이다. 우리가 여기서 기도의 작동의 원리 한 가지를 찾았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며 기도할 때 우리에게 기도의 힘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번역에서는 좀 약한 것 같아요. 단순하게 기도할 마음이 생겼다, 이런 의미로만 해석이 되는데요. 히브리어 원어를 해석하게 되면 다음과 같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다윗으로 하여금 이러한 간구를 드릴 마음을 찾게 해 주었다는 거예요. 다윗의 내면 가운데서요, 이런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로 하여금 기도할 수 있는 힘을 불어넣어 주었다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기도의 원리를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서 말씀하시고요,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반응하십니다. 사무엘서 칠 장에 나오는 이 말씀은 대단한 기도이지만요, 오늘날 우리는 구약시대의 성인들보다 더 유리한 위치 가운데 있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왕좌를 견고하게 하시고 영원한 반석과 같은 메시아를 자신의 혈통에서 나오게 하겠다, 이 약속을 받고 그의 마음 가운데 불이 붙고 기도할 마음이 생겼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우리는요, 이미 이 약속을 받았다는 거예요. 주님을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모실 수 있다고 한다면 하나님은 이제요, 다윗의 혈통뿐만 아니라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하나님의 성전이 되어 주시겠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특징 중에 하나가요, 바로 이러한 우리가 어떤 존재라는 것을 기억하게 해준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펴면서 늘 이것을 기억할 때마다 우리 안에서 하나님의 이러한 약속의 말씀이 살아나게 되고, 마치 우리가 숨을 쉬는 것처럼 주님께 기도할 마음이 불일 듯 생기게 될 줄 믿습니다. 지금 우리가 기도에 대한 말씀을 드리면서요, 묵혀진 우리의 기도의 자리를 다시금 회복하자, 이러한 말씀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다시금 시작해야 되는 것이 무엇이냐면 기도의 자세부터 바꾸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를 같이 가는 것, 균형 있게 가는 것, 건강하게 가는 것, 이것이 우리의 기도의 열매요, 기도의 승부점인 것을 깨닫고 오늘도 우리가 이러한 기도와 말씀을 붙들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기도와 말씀은 따로 떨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로서 우리가 이것을 균형 있게 붙잡고 가야 된다는 사실을 깨닫고 오늘도 우리가 이런 신령한 것들을 붙잡고 믿음으로 전진하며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무뎌진 우리의 기도의 무기를 회복하게 하여 주시고 먼지를 털게 하여 주시고 기름칠을 발라서 우리가 기도의 능력으로 이 땅 가운데 승리하며 승승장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여러분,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하면 주시고 찾으면 찾게 하시고 두드리면 열어주실 것입니다. 우리의 무뎌진 기도의 무기를 다시금 날선검처럼 세워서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평안 하루 되시고요. 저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믿음으로 승리합시다. 할렐루야.